안녕하세요, 말남입니다. 2월 22일 그랑사가 공식 카페에 드디어 반가운 소식이 올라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바로 7챕터 소식인데요. 여신의 정원이라는 제목과 함께 사전 소개 영상이 업로드 되었습니다. 진짜 업데이트가 3월로 넘어가면 어떡하나 걱정이 많았는데 딱 마침 공지가 올라오니 너무나도 반가웠는데요. 공개된 영상을 보니 다들 예상한 바와 같이 빛속성 몬스터들로 보입니다. 그 외에도 몇 가지 의문점이 보이는 장면이 있었는데요. 바로 여러 속성들로 보이는 몬스터입니다. 속성별로 뭔가 구역이 나뉠 것으로 보이며 이게 진짜 몬스터인지 보스인지 그냥 퀘스트를 위한 토템인지 잘 모르겠지만 뭔가 되게 웅장해 보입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의문이 가는 장면인데요. 바로 라스의 검입니다. 다들 아시다시피 무기 외형은 그랑웨폰으로 바뀌게 되는데요. 처음 보는 무기를 라스가 착용하고 이동하는 모습이 영상에 담겼습니다. 공카에서는 저 무기에 대해서 칼리츠경이라는 이야기와 코스튬이나 신규 웨폰 또는 keystone 강화라는 이야기들이 있는데요. 과연 저 라스 무기는 어떤 무기일까요? 신규 챕터 소식 외에도 업데이트 전까지 푸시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요. 모든 선물을 수령할 시 7000 다이아를 획득이 가능합니다. 콘텐츠 고갈로 자사에 지친 유저분들 모두 다시 한번 달려볼 시간이지 않을까 합니다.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이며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!